팔월 상순 농사정보입니다. 작물은 배추이며 내용은 배추를 심기 전에 밑거름으로 주는 양분 중에 칼슘, 마그네슘, 붕소 성분에 대한 설명입니다. 가을에 김장배추 모종을 밭에 아주 심는 때는 중부지방은 팔월 하순에서 구월 상순이고 남부지방은 구월 상순에서 구월 중순입니다. 이보다 일찍 심으면 늦더위에 의한 생리장애가 발생할 수 있고 이보다 늦게 심으면 포기가 차기 전에 추위가 찾아와서 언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작물을 심기 전 가장 먼저 줘야 하는 비료는 석회질 비료입니다. 보통 작물을 심기 삼, 사 주 전에 주며 요소 등 화학비료보다는 이, 삼 주 먼저 주는 것이 좋습니다. 배추밭에 석회질 비료를 주면 좋은 이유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토양 산도를 배추가 자라기에 알맞게 조정합니다. 우리나라 토양 산도는 보통 피에이치 오 점 오에서 육인 산성인데 배추에 알맞은 토양 산도는 피에이치 육에서 육 점 오인 약산성입니다. 석회질 비료를 밭에 주면 산성 토양을 중성 토양에 가깝게 개량하여 배추가 잘 자라도록 해줍니다. 둘째, 칼슘 양분을 공급합니다. 배추는 칼슘이 부족하면 속이 썩는 증상이 발생하는데 석회비료에는 칼슘 성분이 들어있어서 석회비료를 주면 칼슘 양분을 공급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셋째, 뿌리혹병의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배추에서 문제되는 병이 뿌리혹병인데 이 병은 토양 산도가 피에이치 칠 점 이인 알칼리 토양에서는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석회비료를 밭에 살포하여 토양 산도를 중성에 가깝게 조정하면 뿌리혹병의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배추 아주 심기 전 작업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심기 삼, 사 주 전에 석회질 비료와 유기질 비료를 주는데 석회질 비료로는 석회고토나 소석회 등이 있고 유기질 비료로는 퇴비 또는 우분, 돈분, 개분 등 가축분 퇴비가 있습니다. 아주 심기 일, 이 주 전에는 밑거름으로 화학비료와 붕소비료를 주는데 화학비료는 요소, 염화가리, 용성인비 또는 복합비료 등이 있고 붕소비료로는 붕산 또는 붕사가 있습니다. 아주 심기 하루 이틀 전에는 토양 소독을 하고 이랑을 만듭니다.
주로 사용하는 석회질 비료는 석회고토입니다. 살포량은 십 알인 삼백 평당 백에서 이백 킬로그램입니다. 석회고토의 주 효과는 산성토양을 중성토양이나 약산성으로 개량하는 것인데, 이 외에도 칼슘과 마그네슘 양분을 작물에 공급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화면에 석회고토 비료의 경우 알칼리분이 오십일 퍼센트이고 가용성 고토가 십사 퍼센트인데, 알칼리분은 칼슘을 말하며 고토는 마그네슘을 말합니다. 현해남 교수님의 만화 흙 이야기를 통해서 석회비료를 주어야 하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석회비료를 주면 산성토양이 개량되어 작물이 생육하기에 알맞은 약산성의 토양이 됩니다. 흙에 있는 칼슘과 마그네슘은 비가 오면 빗물에 씻겨 내려가고 작물이 자라면서 흡수함으로 점차 줄어들게 됩니다. 토양에 칼슘과 마그네슘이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난 자리에 수소가 채워져서 흙은 점점 산성 토양으로 변합니다. 토양 산도가 피에이치 오 점 오의 산성 토양이 되면 흙 속에 있는 양분의 대부분은 식물이 잘 흡수하지 못합니다. 주로 질소, 인산, 칼륨, 칼슘, 마그네슘, 황의 흡수율이 낮아지고 붕소, 몰리브덴 같은 미량원소의 흡수도 떨어집니다. 우리나라 토양은 산성암인 화강암이 풍화되어 만들어졌으므로 쉽게 산성 토양으로 변할 수 있는 상태죠. 그러므로 토양이 산성으로 변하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석회고토 비료를 공급해야 합니다. 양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배추에 칼슘이 부족하면 전체적으로 배추의 생장이 위축되고 어린 싹이 작아지며 노랗게 변합니다. 생장점 부근의 어린 잎 주변이 갈색으로 변하며 마르기도 합니다. 보기의 사진 중 이 다시 십일인 칼슘이 부족하여 배추 속이 까맣게 썩은 장면이고, 이 다시 십이는 칼슘이 부족하여 배추잎 가장자리가 마른 장면입니다. 토양 진단을 하여 밭흙에 칼슘이 부족할 경우에는 석회비료를 줘서 칼슘 양분을 공급해줘야 합니다. 토양에 칼슘이 모자라지 않은데도 칼슘 부족 현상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이는 밭을 얇게 갈았거나 물이 적은 경우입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배추를 심기 전 밭갈이를 깊게 하고 배추가 자라는 중에는 물이 부족하지 않도록 적절히 공급해야 합니다. 또한 질소, 칼륨, 마그네슘을 너무 많이 준 경우에 이들 양분 간의 길항작용에 의해서 칼슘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해 배추의 칼슘 부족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므로 양분 간의 균형을 잡아가며 비료를 줘야 합니다. 배추가 생장 중에 칼슘 부족 증상이 나타나면 염화칼슘 영 점 삼 퍼센트 액을 일주일 간격으로 두세 번 배춧잎에 뿌려주길 바랍니다. 배추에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왼편의 사진처럼 아랫잎의 잎맥 사이가 누렇게 변한 후 잎 전체가 황갈색으로 변합니다. 오른편의 비교 사진을 보면 정상적인 배추에 비해 마그네슘이 부족한 배추는 자람 상태가 부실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부족 현상은 토양 중에 마그네슘 함량이 부족할 경우에 발생하지만 칼륨 비료를 너무 많이 준 경우에도 길항작용에 의해서 마그네슘 부족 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칼륨 비료는 적정량을 살포해야 합니다. 마그네슘 부족 증상을 예방하려면 배추를 심기 전에 석회고토를 주고 배추가 자라는 중에는 황산 마그네슘 영 점 일 퍼센트 수용액을 일주일 간격으로 서너 번 살포합니다. 배추의 붕소가 부족하면 생장점의 발육이 정지되어 생장이 위축됩니다. 주로 바깥잎에 생기는데 심할 경우 속잎에도 나타나며 가로 방향으로 균열이 발생하고 심하면 갈라집니다. 어느 정도 자란 뒤에는 잎색이 진해지고 잎 자람이 불량해집니다. 잎자루 안쪽에 진한 갈색 또는 흑색의 반점이 생기고 코르크화 되면서 갈라지고 포기가 차는 알들이가 늦어집니다. 칼슘 결핍과 비슷하게 생장점이 부패되는데 붕소 결핍은 잎자루에 균열이 생기고 조직이 코르크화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또한 잎이 오그라들고 거칠며 굳고 약해집니다. 알들이는 그다지 크지 않거나 증상이 심하면 포기가 아예 차지 않게 됩니다. 배추의 붕소 결핍 증상이 발생하는 원인은 첫째, 배추밭에 붕소의 함량이 부족할 때이고, 다음은 지나치게 건조하거나 습하거나 고온으로 뿌리 활력이 떨어졌을 때, 다음은 석회, 칼륨, 질소 등을 지나치게 많이 줬을 때입니다.
붕소 결핍의 대책으로는 배추 모종을 심기 전에 붕사를 십 아래인 삼백 평당 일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를 뿌리는 것이며 밭갈이를 깊게 하고 유기질 비료의 사용량을 늘리는 것입니다. 밭이 지나치게 건조하거나 습하지 않도록 물관리를 하며 알들이 초기에 붕산 영 점 삼 퍼센트액을 엽면 시비합니다. 또한 석회, 질소, 칼륨 비료는 필요량만 주시길 바랍니다. 모판에 배추씨를 뿌리는 때는 아주 심기 이십오 일 전후이므로 팔월 상순경에 모판을 만듭니다. 십 아래인 삼백 평에 필요한 종자량은 영 점 육 데시리터, 즉 육십 밀리리터입니다. 십 아래당 포기수는 사천오백에서 오천 주인데 판매용 씨앗은 한 봉지에 삼백 알, 육백 알, 천 알, 이천 알 등이 들어있으므로 선택하여 구매하면 됩니다. 배추씨를 모종 트레이에 파종하는데 트레이의 상자당 구멍수는 칠십이 구, 백오 구, 백이십팔 구, 이백 구 등 다양합니다. 일반적으로 백이십팔 구면 무난합니다. 트레이에 원예용 상토를 담고 씨 놓을 자리를 살짝 눌러준 다음 씨앗을 하나 놓고 그 위에 상토를 살짝 덮어 복토를 합니다. 복토의 두께는 씨앗의 두세 배입니다. 복토가 너무 두꺼우면 씨앗이 썩거나 싹 트는 것이 늦어지고 복토가 너무 얇으면 뿌리가 상토 속으로 뻗지 못해 말라 죽습니다. 씨앗은 발아율이 좋으므로 한 개씩만 심어도 되지만 묵은 종자를 심을 때는 두세 알을 심은 후 싹이 자람에 따라 솎아내면 됩니다. 씨앗을 넣은 트레이 상자를 하우스 바닥에 깐 후 물을 충분히 주면 이, 삼 일 후에 싹이 올라옵니다. 어린 싹이 강한 햇빛을 받으면 탈 수 있으므로 하우스 위에 차광망을 설치하여 초기에는 빛을 가려줍니다. 모종이 자라는 기간이 한여름이므로 고온이 되지 않도록 온도관리를 하시고 진딧물, 좀나방, 파밤나방, 벼룩이벌레 등의 피해를 막기 위해 한랭사나 망을 덮어줍니다. 배추모를 기르는 기간은 이십에서 이십오 일가량 걸립니다. 농가에서 사용하는 상토에는 모 기르기가 끝날 때까지 필요한 비료량이 첨가되어 있으나 자라는 중에 양분이 부족해 보이면 요소 영 점 일 퍼센트액을 이, 삼 일 간격으로 뿌려줍니다.
푹푹 찌는 여름입니다. 이 여름에 꽁꽁 어는 겨울을 준비합니다. 김장은 겨울나기를 위한 채비죠. 이 김장의 알짜배기가 배추입니다. 올해도 배추가 잘 자라서 김장 비용을 줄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배추의 칼슘, 마그네슘, 붕소 양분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